네, 안녕하세요. 론박스터디 박아론입니다. 오늘은 22년 2차 해양경찰 시험에 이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22년 2차 저희 론박스터디 111명 합격을 낸 거를 현재 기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론박스터디 선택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론박스터디 합격자 명단은요, 오프라인 명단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또 듣는 친구들, 그 다음에 온라인 강의를 듣는 친구들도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알거든요. 또는 저희가 이제 미리 알아서 연락을 드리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론박스터디 강의를 현재 듣고 있다는 뜻이고, 사실 111명이지만 더 많은 학생들이 합격했을 거라고 봅니다. 실제로 제가 오프라인에서 면접반 들었던 학생들이, 그러니까 면접만 들은 학생들이 합격한 사람은 8명 정도 돼요. 그러니까 되게 작죠. 실제로 8명만 오프라인 면접반 학생이었고요. 나머지는 다 필기부터 했던 친구들이었습니다. 또는 이전 수강생들. 이전 수강생들. 그러니까 론박을 한번 다 오면, 론박을 한번 배워보면 합격은 한다. 결국 합격은 한다. 아니, 물론 끝까지 한 사람이 이기겠지만 어쨌든 빨리 합격할 수 있도록 저희 론박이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학원이 많이 있잖아요. 학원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학생들을 진입장벽, 그러니까 합격의 진입장벽을 낮추고 많은 학생들에게 어떤 양질의 컨텐츠, 그리고 어떻게 하면 공부를 빨리 잘 할 수 있는지를 방법을 알려드리니까 전국 최고의 합격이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이러한 이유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러한 부분을 학생분들이 많이 알아주신다는 거죠. 자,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내년에 23년 우리 의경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내년 채용은요, 조금 좋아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해양경찰 내부에 인건비나 지금 그 출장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자주 안 나오고 있어요. 안 나와. 이거는 이제 어떤 해경 분께서 뭔 외부의 해양경찰이 월급을 많이 받으니까 뭐 이거를 뭐 줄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그런 게 전혀 아니고요. 국회 예산에서 해양경찰에게 인건비를 줄 때 해양경찰이 지금 사실은 좀 이번 정부에서 약간 대우를 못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산이 사실 지금보다 더 많은 예산이 나와야 되는데 예산이 줄고 있고, 그중에 인건비가 많이 대폭 삭감이 되다 보니까 함정요원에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서 전바탕직을 쓰는 그 비용이 많이 줄었고요. 그 다음에 경찰서 이런 분들도 이제 출장 갈 때 이런 출장비도 주는데 그것도 잘 안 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계속 되는 건 아니고 이제 그 해가 바뀌거나 정권이 바뀌면 또 달라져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인건비가 줄었다는 말은 채용에 있었을 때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2년 2차도 좀 줄었지만 23년도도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다. 조금 배가 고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교육원도 마찬가지겠죠. 교육원도 지금 교육기간이 순경이 9개월이거든요. 9개월인데 이것도 아마 조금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 그래서 지금 인건비를 원래 9개월 정도 교육생 월급으로 주다가 이제 거기 임용이 되면은 이제 정식 월급을 주게 되는데요. 그 부분이 약간 조금 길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3개월 정도. 그래서 교육기간이 1년 정도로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발령, 그러니까 정식 공무원이 되는 게 조금 늦어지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승진 시험을 치시거나 또 이런 호봉 같은 부분에서도 3개월이 늦어지는 거니까 조금은 지금 들어가는 기수가 물론 합격에 좋지만 좀 그런 부분은 좀 페널티를 받고 가는 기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내년도 채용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좀 줄어드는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번에 의경과 공채 중에 무엇을 가야 하냐라고 고민했을 때 저는 둘 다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는 하나만 집중해서 가기보다는 현실적으로 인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공채도 같이 준비를 하시는 게 낫다고 보고요. 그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제 저희가 공채반을 벌써 한 4번째 운영하고 있는데요. 해보니까 합격하셨던 분들, 특히 이번에 이제 저희가 18명 중에 8명을 최종 합격을 하셨습니까? 그래서 이건 아마 전국의 학원가 중에는 제일 많이 했을 거예요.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laughs> 알겠지만 아마 안 하셨던 분들이 많은 테니, 그 중에 저희가 4개월 만에 붙은 친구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의경인 분들은 이제 한국사 3급하고 토익 550점을 만드시면 이게 될 수 있으니까 우선 제 생각에는 미리 지금 준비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내년에 의경이 상반기에 있을지 하반기에 있을지, 공채가 상반기에 있을지 하반기에 있을지 아니면 같이 있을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본인이 설령 의경이 상반기에 있다 하더라도 지금 시간이 있을 때 저는 얼른 한 달 정도면 토익 550하고 한국사 3급은 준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험 날짜 얼른 보시고 제 생각에 준비를 미리 하신 다음에 형사법만 준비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지금 의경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의경도 지금 항해인 분들은 좀 솔직히 커트라인이 높은 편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반면에 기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낮았습니다. 네, 기관 커트라인은 굉장히 낮았다. 그래서 의경인 분들은 기관 쪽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 커트라인이 거의 20개 대였거든요. 네, 20개 대. 그러니까 여자 해기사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별로 높지가 않았어요. 저희 그 블로그 보시면 필기자료에 가시면은, 네, 가시면 제가 여기다가 이번에 커트라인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밑에 보세요. 함정요원 같은 경우에 기간 같은 경우 보시면은 18개, 17개, 21개, 22개 이랬지 않습니까? 이건 이제 함정요원인데요. 함정요원 분들은 제 생각에 내년 채용도 지금하고 줄인다 해도 그렇게 많이 줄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커트라인의 기간이 낮으니까 기간 쪽 마찬가지, 의경 마찬가지 보세요. 26개, 21개, 26, 10, 18개, 19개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이 개수는 지금 1년 반 동안 의경을 안 뽑다가 지금 뽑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의경분들이 기다렸다가 본 거예요. 왜냐면 이때까지 준비한 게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좀 길어져 가지고 탈락이 될 뻔 하더라도 떨어지려고 해도, 그러니까 내가 시험 안 보려고 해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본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내년에는 제 생각에는 이런 분들이 다 나가고 오히려 그분들이 공채로 많이 빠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의경 기간이 준비생들이 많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커트라인이 그래서 높지 않다. 그래서 저는 꼭 기간 쪽을 고려해서 쳐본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제 동생이 준비한다면 저는 기간으로 갈아타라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 자, 공채. 내가 만약에 공채를 준비한다 라고 하면은, 자, 준비할 게 아까 뭐랬죠? 한국사 얼른 하고, 얼른 준비해서 상급하고, 토익 500 딴 다음에 이제 문제는 형사법이죠. 어저께 그 다음 카페에, 참 저녁에 제가 그 카톡을 누구한테 받고요. 예, 쌤 뭐 이런 게 있어요 하고 봤더니, 어떤 분께서 아주 좀 학원 전체를 비방한 듯한, 네, 그런 글을 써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진짜 합격을 한 게 맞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왜냐면 그분도 면접 준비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은 그분이 저희 면접을 안 드는 건 확실해요. 왜냐면 제가 면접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공이잖아요. 함께 사는 사회, 해양경찰은 함께 사는 사회에서 내가 역할을 바르게 한단 말이죠. 근데 공무원이라는 사람들은 여러 사람들의 공익을 위해서 가는 건데, 그분이 이제 뭐 학원 전체가 뭐 장사꾼처럼 막 비하 발언을 많이 하셔가지고 상당히 사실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아, 진짜 저런 분이 해양경찰을 가다니, 이렇게 이러는 생각. 그리고 그분께서 불만이 있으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당사자 학원 다니신 학원 원장님한테 말씀하시든지, 아니면은 그쪽 관계자한테 말을 하셔야지, 뭐 정확하게 말씀도 안 하시고 막 전체가 다 그런 것처럼 뭐 학원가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학원가에 오시면 얼마나 그래도 많은 학원가의 사람들이 본인의 생업을 위해서 또 본인의 꿈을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것들을 너무 좀 비하하지 않았나, 비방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한번 댓글을 남기려고 했는데요, 그분한테. 근데 그분이 지운 건지 아니면 어떻게 했는지 모르는데 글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제 연락처 010-9881-3534니까 저한테 전화 한번 주시면 같이 통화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그분이 저희 학원 다녔다면요. 네, 다녔다면. 안 다녔다면 그냥 그쪽 가서 말씀하시고요. 그래서 아니면 올릴 때 그쪽 이제 당사자하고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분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이제 뭐 관운이 전부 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예, 관운이 너무 좀 무책임한 발언이지 않나 싶어요. 예, 실제로 당신도 공부를 하셨겠지만 운을 향해, 물론 관운이 있는 것도 뭐 어느 정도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행운에 따르는 것도 아무나 따르는 게 아니라 노력하는 자들이 하는 거고요. 예, 관운만 언급하는 건 좀 별로인 것 같다. 그리고 본인도 보니까 댓글 쭉 보니까 뭐 다른 선생님 거 모의고사하고 기출문제를 봤던데, 그럼 그분이 그걸 안 하셨으면 본인이 합격한 도움 됐겠습니까? 결국 그분도 학원에 도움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반대로 본인 부모님이 이런 일을 하신다고 생각해 보시고, 부모님께서 장사를 하시거나 부모님께서 식당 하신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식당의 메뉴를 만들고 홍보하고 우리 음식 이렇게 맛있어요 라고 어필한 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거를 마치 잘못된 것처럼 쓰시는 게 상당히 불쾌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이런 말을 제가 학원 개원하고 처음 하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제가 이 일에 너무 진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학생을 향한 진심, 또 마음이 진심인데 그걸 너무 매도를 해가지고 제가 좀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도 제가 오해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같이 좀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자, 지금 공채 같은 경우에는 형사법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형사법을 빠르게 합격하고 싶으면 이론과 기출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 론박스터디는 누구 해커스에 있는 김대한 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대한 쌤의 강의를 들으실 때 저희 론박 학생이시면 20% 할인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할인 쿠폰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이름하고 연락처, 그 다음에 해커스 아이디, 이거를 저한테 개인톡으로 보내주시면요, 네, 제가 해커스에다가 요청해가지고 20% 할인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론을 들으시면 되고, 기출은 지금 해경 기출은 현재 고시각에 나와 있는 책이나 아니면 다른 선생님들의 책이 있는데 그걸로는 상당히 사실 부족한 여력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시중에 책을 다 찾아보고요, 와, 부족하다는 걸 너무 찾아 알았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3개월 동안 작업을 했습니다. 상당히 비용도 많이 들었고요, 인건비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MBT 모의고사를 만들었는데 이것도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었는데, 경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필요한 일이라 생각을 해서 투자를 했고요. 이거는 아마 뭐 봐보시면 굉장히 많은 합격에 엄청난 퀄리티를 올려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MBT는 AI가 기출문제 기반으로 계속 랜덤으로 문제를 내주는 겁니다. 문제 통째로 내는 게 아니라요. 문구 하나하나가 계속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책으로 공부하신 분들이 여러 개 풀다 보면 답을 외우잖아요. 근데 MBT는 그럴 수 없도록 문제 자체를 섭렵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출은 제 생각에는 딱 우리 학원 MBT 모의고사를 활용하시면 되겠다. 네, 이것도 저렴하게 올려놓을 테니까 곧 나올 때 보시고요. 자, 기존에 이제 듣고 계셨던 분들은 나중에 예를 들면 내가 뭐 지금 회사법규랑 개론도 다 하는데 이론을 듣고 있는 분들, 이론을 듣고 있었다. 그러면 예, 추가 비용만 내면 그 회사 법규, 개론 둘 다 MBT, 예, 이거는 추가 비용만 내면은 이거는 전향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기존에 듣고 계셨던 분들도 다 MBT 전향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지금 어렵습니다. 예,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선은 의경과 공채 둘 다 준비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실제로는 이제 세 과목이니까요. 형사법하고 법규 개론이니까 제 생각에는 한번 해볼 만한 싸움이라고 생각이 들고, 우리 의경분들 절대 포기하지 말고 해양경찰 그 꿈이 다다를 때까지 저희 론박스터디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같이 힘을 내보도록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